청룡영화상 레드카펫 그 첫 번째 주인공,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청룡영화상의 MC 한지민, 이제훈 씨 되겠습니다.
네. <laughs>
아, 환호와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운 날씨 속에서 기다려주신 관객분들께도 네, 두 MC분들 인사하면서 입장하겠습니다.
네. 자, 작년에 두 분이 청룡영화상의 새로운 MC로 발탁이 된 이후에 정말 뜨거운 관심과 기대를 모았었죠.
네.
처음이라고는 느끼지 않을 만큼 아주 편안하고 안정적인 진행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네, 우리 한지민 씨는 이 방영 예정인 드라마 미혼남녀의 효율적 만남, 또 이제훈 씨는 드라마 모범택시 시즌3를 준비하느라 요즘 엄청 바쁘시거든요.
네, 아까까지 춥다고 하셨던 분들인데 아마 그분을 보고 나서 굉장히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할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배우 이혜영 씨가 자 등장하셨습니다.
와, 그냥 내리기만 하셨는데도 카리스마가 여기까지 벌써 느껴집니다.
그 자리에서 파과에서 40년차 전설의 킬러 조각 역을 맡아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여 주셨고요. 이 스크린을 장악하는 이혜영 씨만의 연륜과 내공으로 압도적인 캐릭터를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는 이번 영화를 통해서 데뷔 이래 가장 강렬한 액션 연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네.
직접 무기를 다루고 맨몸 액션까지 수행해내면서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가 인터뷰에서 진짜 목숨을 걸고 임한 한빈 씨와 함께 만나봤습니다. 끝까지 멋지십니다. 자, 이제 레드카펫에 그분이 오셨습니다. 배우 손예진 씨가 레드카펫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영화 어쩔 수가 없다에서 남편의 갑작스러운 실직에도 긍정을 잃지 않는 아내죠 미미 역을 연기해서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자, 이번 영화에서 함께 부부 연기를 한 이병헌 씨와의 케미도 눈여겨볼 만했죠. 현실감 넘치는 부부 연기를 보여주면서 마치 어딘가에 실존하는 것만 같아요. 너무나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아하하하, 우아하, 아우, 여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저도 고맙습니다. 네.
자, 후보에 올리셨는데요. 낮에는 빵집을 운영하다가 새벽이 되면 악마로 깨어나는 정체불명의 인물이죠. 선지 역을 맡아서
주목할 만한 포인트죠. 광기 어리고 엉뚱하지만 사랑스러운 인물을 우리 미니언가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 그대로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 작품 첫 스크린 주연작인데 무려 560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정말 블루칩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한 최유리 씨입니다.
네, 오늘
레드카펫 만나볼 배우 박지현 씨입니다. 자, 히든페이스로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이번 영화에서 미스터리한 첼리스트 미주 역을 맡아서 과감하면서도 광기 어린 감정 연기를 보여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올해 드라마 은중과 상향을 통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아, 네.
네, 올 한해 드라마 영화를 넘나들면서 보여준 아주 다채로운 모습에 이어서 앞으로 평소 틈틈이 발레로 몸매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그 몸의 어떤 아름다운 그 서진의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고 계십니다.
네. 네. 예.
네.
레드카펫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네.
신인 여우상 후보 이선빈 씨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배우 김민주 씨입니다. 아, 영화 청솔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그래서 생애 처음으로 수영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또 청각장애
씨가 입장하겠습니다. 영화 청솔에서 수영선수인 동생을 서포트하면서 생계까지 책임지는 K 장녀 여름 역을 맡아서 깊이 있는 연기력을 그려내면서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자, 이번 작품에서 풋풋하고 생동감 넘치는 매력을 보여주면서 대세 청춘 배우이자 첫사랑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기도 했죠.
네.
오늘 특별히 두 자매가 모두 또 후보에 올랐네요.
그렇죠.
네.
신인상 후보로 또 경쟁을 하게 됐는데 44회 청룡영화상에서 시상자로 먼저 만나 뵀었는데 오늘은 수상 후보에 오른 배우 노윤서 씨입니다.
네. 자, 수상의 영광이 계속해서 좀 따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포즈를 취해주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야,
이어서 등장하는 배우는 바로 염혜란 씨입니다.
수가 없다. 이렇게 아름답습니까?
어쩔 수가 없다. 자, 이어서 등장한 분은 배우 전여빈 씨입니다. 영화 검은 수녀들에서 정신의학과를 전공한 수녀 미카엘라 역을 맡았는데요. 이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 앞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인물을 섬세하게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송혜교 씨와의 워맨스 케미로 또 주목을 받기도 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동안 볼 수 없었던 두 배우의 신선하고 색다른 케미는 영화 검은 수녀들을 보는 또 다른 재미이기도 했습니다.
네. 자, 전여빈 씨는 2023년도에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셨는데 두 번째.
네, 검은 수녀들 우리 전여빈 씨께서 핑크빛 드레스를 입고 너무나
네. 자, 다음 레드카펫에 등장한 배우는 배우 이정은 씨입니다.
네,
영화 좀비딸에서 하나뿐인 아들과 좀비가 된 손녀를 보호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할머니 감순 역을 맡았는데요. 원작 웹툰 캐릭터를
우리 영화 속 이정은 배우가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네, 배우 이선빈 씨입니다. 공포 영화 노이즈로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갑작스럽게 실종된 동생을 쫓는 언니 주영 역을 맡아서 점점 힙해져가는 감정선을 밀도 있게 그려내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자, 이선빈 씨는 공포 마니아라고 자부해서 최고 흥행작이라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네, 문이 열리고 배우 김소현 씨가 등장했습니다. 어느덧 데뷔 17년차 베테랑 배우가 된 김소현 씨. 올해 드라마 굿보이를 통해서 놀라운 액션과 폭넓은 감정 연기를 선보이면서 눈부신 활약을 보여줬는데 오늘 시상자로 청룡영화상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또 어떤 활약을 선보일지 항상 기대감이 생기게 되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네, 어디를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네, 포토월로 네, 이쪽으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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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어딜 봐도 모두가 있습니다. 네.
Oh my god. 어머나. 재희님!
자, 이어서 레드카펫에 등장한 분은 배우 이재인 씨입니다. 얻게 된 태권 소녀 완서 역을 맡아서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 자, 가운데도 한번 인사 보내주시고요. 자, 하트 좋습니다. 또 귀여운 반짝거리는 반지도 또 눈에 띄네요.
네.
자, 가운데도 하트 한번 보내주시고요.
<laughs> 하트 한번 하는데 우측도 바라봐 주십시오.
오른쪽 가겠습니다.
네.
오른쪽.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배우 김도연 씨, 오늘도 좋은 수상의 영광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소개해드릴 배우 최유리 씨가 영화 좀비딸에서 좀비가 된 딸 수아 역을 맡아서 오로지 이 눈빛과 몸짓 연기만으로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해 내주셨습니다. 오늘 시상자로 청룡영화상을 찾아주셨어요.
모두를 무장해제시키는 귀여움과 슬픔이 공존하는 얼굴을 가진 배우라고 극찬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아, 네. 이 레드카펫 위에서도 그 매력이 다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발산이 돼요.
네.
네, 지금 들어오는 순간 모든 팬분들과 우리 프레스 기자님들께서 무장해제가 되셨습니다.
네.
네, 안쪽으로.
포토월 흰색 차량이 등장을 했고요. 열리는 문에서 내리시는 분은 배우 홍예지 씨입니다. 영화 보통의 가족으로 내 진학을 목표로 한 우등생 혜윤 역을 맡아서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그 뒤에는 이 섬뜩한 눈빛, 또 말투를 숨긴 두 얼굴의 인물을 완벽하게 연기해냈습니다.
네, 이번 영화 보통의 가족에서 강렬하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진정 이제 좀 그만 보내주세요, 우리 팬분들.
<laughs> 자, 포토월 앞으로 네, 보시겠습니다.
<laughs> 네, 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아름다우세요.
셋, 둘, 하나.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아니 근데 대선배님들도 연기를 보지 않고 우리 그냥 홍예지 씨만 바라봐도 흐뭇한 미소가 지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신인 여우상 수상 영광을 안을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등장한 분은 바로 맡았는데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첫 스크린 데뷔작인데요. 믿기지 않을 만큼 탄탄하고 안정적인 연기력을 선보이면서 오늘 신인 여우상 후보로 올랐습니다.
아, 그렇죠.
네, 또 수상자로 한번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해보겠습니다.
네, 포토월 앞으로, 네. 네, 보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 만나볼 배우는요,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 미스터리한 인물 정영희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쳤는데 오늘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우리 신현빈 씨가 맡은 정영희라는 역할은 얼굴이 조금이라도 드러나는 순간에 왠지 아주 매우 어려운 연기였다고 하죠.
아, 네.
오직 목소리와 몸짓만으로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아, 이 연패 입장도 아주 멋지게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포토 앞으로.